라고 그랬어요.
그분 입고 나서 그거 계속 입고 있었어요? 추운데?
네.
대단하시다. 아이고, 멋있어요. 어느 면이죠?
아니면입니다.
어떻게 많이 떨리셨죠? 지금 만족하십니까?
지금 떨리고 있습니다. 대상은 못 받으면 안 돼요. 대상 받아가 가야 돼요, 우리.
아니, 왜 대상을 꼭 받아야 돼요?
네, 한 번도 못 받았어요. <laughs>
한 번도 못 받아서 딴 팀들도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이분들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어휴, 뭐 다 만족해요. 노래는 누가 골랐어요?
우리 총무님하고 저하고 골랐습니다.
아, 대표이기 때문에 고르셨대. 그러니까 상을 받긴 받아야 될 텐데 못 받으면 내년에 또 나오시면 되죠.
그럼 되지요, 뭐. 네.
내년에 올 땐 좀 옷 좀 두툼하게 입고 나오세요. 아유, 추워서 좀 어떻게 하나. 아이고 참.
자, 우리 휴천면 노래교실팀 또 대표 어머님이 나와 계시는데요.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생각나는 사람이요? 집에 있을 영감님 생각납니다. <laughs>
그럼 집에 계신 영감님께 이 전국으로 나가는 이 방송을 통해 한 말씀 하이소.
밥도 못 차려주고 연습하니라고 <laughs> 나와서 정말 미안합니다. 대상이나 탔으면 좋겠는데 아닐 것 같아요.
아, 대상으로 남편분께 보답을 하시겠답니다.
<laughs> 요즘에 누가 밥을 차려줘요.
<laughs>
알아서 차려서 드셔야지. 인터뷰도 제일 마지막으로 하시는데 아까 참가번호 몇 번이었었어요?
7번입니다.
7번이. 아유, 벌써 딱 챙겨 입으셨네. 안 춥죠? 네, 마지막, 왜 이렇게 인기가 좋으세요?
네, 7번인데 제가 회장으로서 참 우리 회원들이 열심히 도와줬는데 대상을 못 받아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전부 어떻게 이렇게 발표도 안 했는데 대상을 못 받아서 죄송하다. 왜 대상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세요?
아, 우리 자신이, 자기 자신을 자기가 알잖아요.
네. 어?
우리 지곡면은 7, 80, 90대까지 있습니다.
오.
노래교실에. 그렇기 때문에 참 아무리 노력을 하셔도 안 되는데 양파, 사과, 막 오만 작물, 농사 작물이 많아가지고 예. 한 번도 한 최적 28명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연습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어제 마지막 한 분 딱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대상은 상상도 못합니다. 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응원단들 제일 많이 온 것 같아요. 왜 연습할 때는 안 오시고 응원단들이 시합 때만 오세요?
네, 밤낮으로 연습할 때 오신데 한 분도 어제밖에 못했다 하면 말씀 다 드렸습니다.
네.
저도 정확히 좀 어느 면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분의 얼굴 표정이나 목소리나 분위기 봐서 어차피 대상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아까 어떤 노래 부르셨죠?
아, 시골버스.
시골버스 빵빵.
시골버스 잘했는데.
그러면은 어차피 뭐 대상도 안 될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혼자만 좀 나와서 그냥 한 소절만 못다 부르는 노래. 그게 그건데.
하나, 둘, 시작.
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시골버스 달려갑니다.
빵, 빵.
기쁨도 싣고 희망도 싣고 우리 함께 달려갑니다.
아, 멋집니다.
네, 일단 제 느낌인데 마음 편하게 계세요. 대상은 아닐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유, 얼마나 마음 편해. 제일 마음 편한 거지 뭐 두근두근 할 일이 없지.
네, 김승현 씨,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우리 참가번호 지금 시골버스로 함께 참여하신 회원분들이 대상이 아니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는데도 계속 좋아하시고 <laughs> 계세요.
네. 네. 네.
난리가 났어. 네.
참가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가상 받아가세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과연 어떤 분들이 어머님들께서는 아시고 계시다는 저희만 모르는 그 대상 누가 되실까요?
제 손에 있습니다. 자, 그럼 함양 물레방아골 축제 기념 노래교실 합창 경연대회 영예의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상을 해주실 분은요, 이 축제를 위해 정말 많은 애를 써주신 조길래 함양 물레방아골 축제 추진위원장님이 되시겠습니다. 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입니다. 함양 물레방아골 축제 기념 노래교실 합창 경연대회 영예의 대상. 대상. 여러분, 대상 그러면은 발표를 하면 힘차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영예의 대상.
보여주세요.
당신이 좋아를 불러 참가번호 9번 아니면 노래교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대상. 위는 본회가 주최한 제4회 함양 노래교실 합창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과 부상을 수여함. 2016년 10월 9일 물레방아골 축제위원회 위원장 조길래, 사단법인 한국연예인 예술인 총연합회 함양지회 이현재 대독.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 멋진 무대를 위해서 오늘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함양지회와 더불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애를 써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소감 말씀해 주시죠.
가운데로 모실게요.
아유, 예, 뭐 역시 이렇게 춥게 옷을 입고 끝까지 서 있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지금 눈물 흘리고 계시죠. 여러분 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이리 오세요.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머님의 세상에 눈물을 흘리시고 계십니다. 어떡해요. 자, 소감 그래도 한 말씀 하셔야죠.
이 연습을 하면서 우리 회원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낮으로는 밭일 하시고 농사일 하시면서 저녁으로 시간 틈틈이 내서 연습을 하시는데 거의 100%가 다 나오셔서 연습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비록 대상을 받지 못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우리 대상을 제외한 12팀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 잘했다 소리는 아니고.
박수.
네, 오늘 정말 멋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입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대상팀은 앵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팀은요.